이제
얘, 얘 똑똑해. 먹을 줄 아네.
와, 나왔다.
어머, 승우야, 승우 기다리고 있어, 얘들이.
다 모이고 있다. 어머, 어머, 얘네들 다 온다,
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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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사진 좀 찍자.
온다, 온다.
지우야 가자. 같이 가. 승우야 같이 써.
어머, 어머,
어머, 승우야, 이거.
하나씩.
어, 지우야 여기 오빠 거랑 같이 해.
어, 무서워.
어머, 어머, 승우야, 너무 귀엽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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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
근데 얘들 어디로 가냐?
어머, 어머,
어머, 어머, 어머.
아, 일로, 일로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어, 여기도 있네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어, 그것도 있어요?
응, 아니, 일로도 올 수 있나 봐, 이렇게.
지금은 먹이를 줍니다.
오, 어머,
어.
응, 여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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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왔어, 승우야.
왔다.
승우, 승우, 어머.
여기 먹이 먹으려고.
여기 줘봐, 줘봐. 일한다.
사, 승우야, 여러 개 던져줘야겠다. 어.
자, 지우야, 잠깐만.
어, 나 멧돼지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거 처음이다.
두 개, 두 개.
그러니까 승우야, 이쪽도 줘야 머리 조심.
응. 뭐, 두 개, 두 개, 여기,
하나, 둘, 셋.
하나, 하나, 둘, 셋.
여기, 여기.
돼지.
돼지.
지우야, 멧돼지 안녕. 돼지다, 돼지.
오, 승우야 잘 던져주네. 요쪽도.
돼지야, 이거 먹어.
요쪽도, 요쪽도.
어디 있어?
어, 저기, 저기.
아, 할머니가 왜 가졌어?
아니, 줄라고.
우리 우리가 꺼낼 수 있잖아.
알겠어. 자, 지우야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
아니, 먹는 거 너무 짭짭짭짭 짭짭 그거. <laughs> 귀엽게 먹는다, 얘네.
<laughs> 어, 어, 어,
아, 진짜?
아니, 얘네들 멧돼지의 인상을 좀 바꿔주네.
세 개.
어.
아니, 너무, 너무 양, 양반이다.
좀해 귀엽게 생겼다, 얘네들.
저거, 저거는 뭔데? 무슨 동물이냐, 저거. 둘이 멀리. 알파카 아닌데? 저기, 그 기차 가는 길이다. 내가 보니까. 응, 응.
아빠 이게 벌써 없어져가. 어?
이제 그만해. 그만큼만 주면 돼. 너무 많이.
자, 이제 하나씩 하나씩.
응, 하나, 하나 줘, 빨리, 승우.
두 개, 두 개씩.
세.
멧돼지는 꼬리가 없나?
아, 또 있어, 아직.
아이스 안에?
응, 응.
어디?
얘 그러니까 이제 좀 약간 다른 종이래.
안에 있어. 어,
그러니까 완전
아, 아,
멧돼지인데?
멧돼지도 아니고 약간
응.
이 이번이 꼬리가 없네.
다른 애대.
어.
와,
야, 먹이다.
아, 저것도 멧돼지야.
아, 아니 기차, 기차.
아니, 아니, 저거.
저게 멧돼지라고?
쟤네 잘 안 먹어.
쟤네들은 배가 부른가 보지.
오, 승우야, 저기 기차
우리가 이쪽에서 줘야지 먹어.
음.
지우야, 저 기차가 온다, 기차.
기차 온다, 기차.
어디?
안녕.
안녕. 기차 안녕.
기차 보여?
아, 저기 저기 저 뭐 본다고. <laughs>
우리 아무도 안 보고.
아, 이게 뭐야?
안녕하는데 지우 안녕하는데 아무.
자, 승우야.
아빠 이제 다 했어.
여기, 여기 더 있어.
어, 이제 두 개 지우면 맞지?
지우야, 두 개. 콧물은 여전히 나오고. <laughs>
여기서 끝나는 긴가? 뭐지?
아니 더 가. 그러니까 여기서 잠깐 쉬어서 보라 이거지.
아, 돌아가는 거.
됐다.
어휴,
야,
없어.
야, 여기.
다 했어.